어떻게 해서든 예약만 된다면 시간을 내어서 가야 하는 식당이 있습니다. 미슐랭 원스타를 받고서 예약의 난이도가 떡상해버렸다는 미토우도 그중 하나죠. 식도락가라면 누구나 한 번쯤 가보고 싶어 할 만한 미토우로 한번 떠나봅시다. 일단 녹차가 나오는데 잔이 너무 이쁘네요. 가이세키 요리집다워요. 가이세키는 맛도 맛이지만 잔이나 접시 같은 기물을 감상하는 즐거움도 있습니다. 사케 한 병 주문해봅니다. 타나카 오십육, 후쿠오카에서 구웠습니다. 첫 번째 요리입니다. 쿠르마 에비였는데요. 머리는 튀겨내어 올려주셨습니다. 왜 이렇게 맛있죠? 고기를 굽고 계시는 셰프님, 얼른 다음 요리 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카이세키 요리는 계절마다 다른 메뉴를 선보이지만 이 팜 모나카는 미토우의 시그니처와 같아서 언제 가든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맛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모나카도 정말 바삭바삭하고 이에 달라붙지도 않아 좋습니다. 제가 이런 건 한 입에 보통 먹는데 나눠서 먹으니 말 다 했죠. 오왕 요리가 나왔습니다. 짜자잔. 여름 하모가 어묵처럼 뭉쳐서 들어간 계절 건강식이었습니다. 일단 국물이 정말 끝내주게 맛있어서 해장도 돼버리고요. 연귤 스타치가 올라가 상큼한 향도 더해줍니다. 맛있긴 한데 하모 맛이 강하게 나지는 않았습니다. 충격적 사실은 이 오왕은 백오십 년이나 된 것이라고 하네요. 음식뿐만 아니라 그릇도 요리가 됩니다. 셰프님 고기 잘 구워지고 있죠. 이제 현기증은 좀 잦아들었습니다. 사시미가 나왔습니다. 참돔에 잿방어 그리고 홋카이도산 우니까지 다양하진 않지만 알찬 구성이네요. 맛간장과 참치 액젓 간장이 나왔는데요. 참돔은 참치 액젓에, 잿방어는 맛간장에 찍어 먹으면 좋습니다. 추가금을 내고 주문한 홋카이도산 성게는 맛없을 수가 없고요. 잿방어보다는 맛이 좀 연했던 참돔에 이렇게 얹어 풍미를 더할 수도 있습니다. 핫순이 나왔습니다. 카이세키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이날 핫순은 밤을 같이 얹어 계절감을 기가 막히게 표현했습니다. 많이 화려한 핫순은 아니었지만 단순한 데코만으로 계절감을 듬뿍 담아내었네요. 접시에 하나씩 올려진 요리를 앞으로 가져와서 먹으면 됩니다. 감동적이어서 옆에서 한 컷 더. 처음은 고등어 봉초밥. 비어가는 핫순이 서글퍼서 눈물이. 아까 굽고 계시던 한우는 가을 송이버섯 튀김과 함께, 그리고 호박 접시에는 문어 요리와 밤이 깜찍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밤은 삶아도 주셨고 구워도 주셨고 눈으로도 보게 해주셨네요. 가지 위에는 성게를 얹어주셨는데 이 둘이 이렇게 조화로울 수 있을 줄이야. 핫순 리필 안되겠죠. 무화과 샤인머스켓도 마무리로 정말 좋았습니다. 이제 뭘 또 구워주시려나. 아마 생선 요리 같네요. 게르치구이였습니다. 그 옆에는 이이무시까지. 게르치 정말 잘 구워졌죠? 맛있기도 했습니다. 이이무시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만족에 또 만족. 정신 못 차리고 있을 때 절임 채소가 나옵니다. 밥 먹을 때 됐다는 이야기겠죠? 이날 솥밥은 장어가 올라갔습니다. 제가 부산 출신인 걸 어떻게 아셨는지 쓱까주십니다. 와, 정말 맛있대요. 젓가락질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인은 국물도 같이 마셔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밥을 여유있게 하셨다고 오차즈케로도 준비해 주십니다.
와, 오차즈케 꼭 드셔보십시오. 솥밥의 풍미가 좀 더 직관적으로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그래도 남은 솥밥은 주먹밥으로 만들어 미토우 가방에 넣어주십니다. 마지막 디저트도 이날 너무 좋았습니다. 아이스크림에 젤리까지 함께 내어주셔 정말 훌륭하더라고요. 마지막에는 우리 이 원장님이 맡겨놓고 가신 디저트 케이크까지, 이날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정말 최고의 디저트까지 미토우에서 즐길 수 있었습니다.